중요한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한 뉴스는 바로 녹음 파일의 존재 여부에 관해서 이제 존재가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에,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오후에는 아, 국방부 본부에서 압수수색을 하고 있고 오전부터 계룡대 육군 본부에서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어제 에, 추미애 장관이 국회에서 질의 답변 과정을 통해서 발언한 내용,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 이런 지금 예, 항의 비판이 분, 에, 본물을 이루고 있고, 또 이 우리 국민들 중에 자녀 군대 안 보낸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모든 국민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국방부가 난리가 났습니다. 군이 난리가 났어요. 지금 사병들, 민간인들이 지금 김태년 원내대표가 오늘 아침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카톡으로도 휴가 연장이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카톡 휴가를, 휴가가 되느냐 묻는 문의성, 항의성 전화가 빗발치고 있다. 그리고 청와대 청원까지 등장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먼저 국민대, 에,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왔어요. 어, 본인 예, 청와대 국민청원을 올릴 사람은 아들만 셋이라고 소개한 청원인이 에, 에, 올렸습니다. 지난 십일일 날 게시판에 올렸는데 이거 우리 언론에 지금 한 사 일 정도 지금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항의성. 그러면서 이 사람은 자기가 아들만 셋이다 이렇게 신원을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어, 첫째는 육군에 갔고 둘째는 해군 제대를 했는데 지금 셋째가 공군에 근무 중이다 이러면서 어, 이번 에, 시-, 에, 휴가 나오면 복귀를 안 시키고 전화해서 휴가를 연장해 보겠다. 그러면서 본인도 육군 하사로 제대를 했는데 청와대에 대해서 묻는 것이 가능한 일인지 답변을 좀 달라, 이런 청원. 에, 그래서 지금 현재 에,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지금 난리가 났는데요. 민주당에 카톡을 보내면 복귀 안 해도 된다. 추미애 장관님께서 국방행정 간소화라는 큰 일을 해내셨다. 앞으로 장병들이 카톡으로 못 들어간다고 말해도 결국 걸고 넘어질 생각하지 말라. 영창 갔다 온 분들은 뭐하나. 빨리 국방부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라. 원래 있는 법인데 개 돼지들만 몰랐나 보다. 이런 살벌한 반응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민심이 들끓고 있고, 그중에 이 피해자 어떤 분은요, 병원 진단서를 팩스로 보냈는데 부소대장 확인이 늦어가지고 어, 복귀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너무나 억울하다, 억울하다. 이런 제보들이 야당의 지금 본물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방부에 대해서는 부모님들이 지금 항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내 아들은 전화로 연장을 못하느냐, 이렇게 지금 항의가 빗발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현재 이번에 이낙연, 어, 이 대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민주당 의원들 얼마나, 어, 많은 그런 예, 추미애 장관 감싸기 발언이, 예, 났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다시 한번 기가 막히기 때문에 반복해드리겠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의원들의 노력으로 사실관계는 분명해졌다. 이제 정치 공세를 차단해야 된다. 그리고 정청래 김치찌개 시킨 거 빨리 좀 주세요. 이게 청탁이냐. 그리고 엄마로서 그동안에 고생이 많았죠. 이따위 질문을 하고 있는 게 정청래예요. 황희는 한술 더 뜹니다. 산에서 놀던 철부지 불장난으로 온 산을 태워먹었다 그러면서 실명과 얼굴을 공개했다가 난리가 나니까 그때서야 일부 지웠다가 또 다시 살려냈습니다. 그런데 이, 추, 에, 이 황희 의원은 과거에 공익자, 아, 그 공익, 에, 신고자 보호법에, 에, 공동 발의자로 어, 이름을 올린 적이 있어요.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공익신고 제보자인 에, 이 당직 사병 어, 앞장서서 지금 비판하고 있어요. 에, 그래서 어, 과거에 에, 이 황희가 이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발의했을 때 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당시 전해철 의원이 에, 에, 대표 발의한 것인데 에, 공동 발의자로 참여를 했거든요. 아, 그러면서 이 발의한 이유가 내부 고발자로 찍힐 경우에는 해당 기관에서 물적, 정신적 피해를 받을 가능성이 있어서 보호장치 마련이 필요하고 상훈법에 따른 포상도 어, 필요하다. 그래서 부정행위 행위에 대해서는 내부 고발을 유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걸 보면 이 황희를 비롯한 이 수호대로 나선 사람들, 어, 추미애 정치 상황에 따라서 국민을 내 편 내 편으로 나누, 나누는 이런 사람들이고, 이렇게 되면 누가 내부 고발을 하겠느냐, 이런 비판이 야권에서 일어나고 있고, 지금 당직 사병은요 너무 시달려가지고 개인 휴대전화 번호를 변경했고 에스엔에스 계정도 탈퇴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황희 의원 김종민이 김종민은 어제 십사 분간 질문은 하지 않고 국회에서 추미애 변호인같이 활동하다가 박병석 국회의장으로부터 일 대 일, 일문답, 어, 일문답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대정부 질문, 의, 에, 어, 대정부 질문의 에, 세션 중에 의원들이 해야 되는 것이다. 일문일답을 해라. 자, 어, 국회의장한테 에, 지적까지 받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야당 의원과 십수년을 함께한 부하가 가짜의 사실을 폭로했다. 이것도 음모설에 에, 주장하고 있어요. 우상호 카트사는 편해서 논란의 의미가 없다. 또 장경태 그러면 부모와 자식이 단절하고 살아야 하는, 건, 하는 거냐. 이런 식의 이 엄호. 이러다 보니까 정말 어, 우리 국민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고 이제 청원까지 예, 일어나고 있는 청원까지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추미애 답변을 보면 전형적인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심리학자들 사이에서 뭐라고 평가하고 있냐면 에, 추 장관의 언사와 태도는 판사 출신으로서의 직업적 특성이 왜곡돼서 드러난 것이다. 왜냐하면 판사 앞에서는 누구든지 억울하다 호소해야만이 좀 유리한 판결을 끌어낼 수 있다는 심리가 작동되잖아요. 그래서 대정문에서, 어, 질문에서도 답변이 그렇게 에, 특이하게 나온 것이다. 예, 이렇게 지금 심리학자들이 에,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힘이 없는 것처럼 억울한 것처럼 이렇게 에, 당하는 피해자인 것처럼 강조하고 있고, 직접 용어도 아들과 본인이 피해자다 이렇게 밝혔지 않습니까? 이런 것만 보더라도 피해자 코스프레임에 틀림이 없다. 아, 그래서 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심리학자가 군 특혜 청탁 의혹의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추 장관의 발언에 논리적 모순이 발생하는 것은 스스로를 피해자로 몰아가는 와중에 법조인으로서 문제가 생길 듯한 답변을 피하면서 생긴 오류다. 주말 부부이기 때문에 남편이 국방부에 민원전화를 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는 이것이 대표적인 발언이다. 이러다 보니까 김웅 의원이 에, 추 장관 댁에 여보 추 장관님 댁에 전화기 한 대 놔드려야 되겠어요 라고 하는 그러한 이 광고 문구를 패러디해서 어, 이 비판을 비꼬는 논평까지 나오고 있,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주호영 의원이 말이죠. 지금 현 예, 추미애 아들 감싸기 이것이 도를 지나치다. 그래서 국방부가 나섰죠. 권익위가 나섰죠. 이렇게 지금 현재 에, 국가기관 아, 이 나와서 직접적으로 노골적으로 이 엄호를 하고 있고, 그 중에 또, 또 하나가 이 국가기관이 있습니다. 당연히 법무부까지 나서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통신비와 관련해서는 또 당연히 에, 이, 이 통신 관련 어, 부, 부처가 또 이 통, 방송통신위 이런 데서 지금 난리를 치고 있죠. 특히 권익위의 경우에는 전임 위원장이었던 박은정 같은 경우에는 조국 당시 법무장관이 재직 중일 때 검찰이 장관 가족 수사를 하는 것은 이해충돌 소지가 있다, 이렇게 분명하게 밝혔는데, 전현희 위원장이 이끄는 현 권익위는 검찰로부터 아직 법무부에 에, 권익위는 검찰로부터 법무부에 보고한 사실이 없고 지휘권 행사도 없었다, 이렇게 회신을 받았다는 이유 하나로 직무 관련성이 없다고 이렇게 추미애를 엄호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추미애와 이런 엄호하는 전현희 위원장을 어, 위원장에 대해서 주원, 어, 주호영 원내대표 양심 팔지 말고 지킬 건 지켜라, 빨리 잘못 해석했다고 하고 올바른 해석을 내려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추미애는 빨리 조속히 결단을 내리는 용기를 보여달라, 이렇게 지금 예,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현재 이 압수수색을 말씀드렸는데, 지금 맨 먼저 이 압수수색이 문제가 된 것은 지난 팔월 초에 있었던 동부지검이 예, 아들 어, 이 육군 양주병원과 삼성병원 압수수색에 대해서는 에, 동부지검에서 대검 형사부장, 현 동부지검장을 온 사람이 당시에 대검 형사부장이었어요. 형사부장하고 둘이서 짝짝꿍 해가지고 어, 윤석열 총장한테 보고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최근에 지금 어제로 지금 에, 어제 국민일보가 특종으로 보도한 내용인데 에, 똑바로 어, 잘 좀 수사를 해라, 이렇게 에, 지시를 대검 형사부장에게 내렸다. 아, 이렇게 지금 제가 앞에서 보, 어, 예, 보도를 해드린 바 있습니다. 에, 그런 것처럼 이제 압수수색이 굉장히 에, 뒤늦었지만은 굉장히 제대로 이제는 좀 진행되는 것 같은데, 에, 사실상 이 수사가 이, 이렇게까지 지금 엉터리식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뒤늦었지만 예, 오늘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압수수색은 상당한 의미가 있다. 제가 어제도 방송에 드렸는데 이 압수수색, 어, 이 검찰에서 이 국방부에서 압수수색 파일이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확인해주기 어렵다, 이렇게 발표했는데요. 지금 현재 압수수색을 하는 과정에 있고, 지금 현재 검찰로부터 나오는 뉴스에 의하면 메인 서버에는 사라졌다. 왜냐하면 보존기간이 삼 년이기 때문에 지난 유월 중순에 이, 이, 이 보존, 에, 녹음 파일이 삭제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알려졌잖아요. 그런데 지금 에, 검찰발 뉴스로 어, 지금 에, 특종 보도를 하고 있어요. 에, 속보 형식으로 계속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 이걸 보면 메인 서버에는 지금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 이것이 군 당국과 검찰을 인용해서 지금 현재 보도가 나오고 있어서 메인 서버, 그러니까 이 민원실에 놓아져 있는 서, 에, 그 이 녹취 기록은 없어졌지만 메인 서버, 즉 국방부 본부에 있는 메인 서버하고 그 다음에 또 이 또 하나의 계룡대 육군에 있는 메인 서버에는 지금 이 녹취가 남아있다. 이것이 확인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만 다행이다. 이걸 보면 이제 추미애는 더 망신스러운 일을 당하기 전에 조국처럼 뒤, 뒤늦었지만 지금 당장 빨리 내려와서 검찰 조사받으러 가라. 예, 예, 그리고 예, 추미애 핸드폰, 그 다음에는 아들 핸드폰 전부 자진해서 임의 제출하든가, 아니면 이 사람들이 임의 제출하겠습니까? 조국도 자기 핸드폰 임의 제출 안 했잖아요. 조국도 핸드폰 검찰에서 압수수색 안 했어요. 그러나 조국 사례를 이, 사, 어, 교육 삼아서 이번에는 추미애와 추미애 아들 빨리 에, 압수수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주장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육본의, 에, 에, 육군 본부의 경우에는 감사관실, 그 다음에 민원실, 에, 그 다음에 국방전산정보원, 에, 요 세 군데를 압수수색을 오후 한 시 사십구 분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룡대에서는 오전부터 어, 육군, 육군본부에 있는 육군 정보체계관리단의 메인 서버를 압수수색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육군정보관리단의 연합통합행정 업무 시스템, 그, 어, 이 서, 내 기록이 여기에 다 남아있다. 이렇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업무 통합행정 업무 시스템에 유월 십오일 이 전화한 내용, 요것이 지금 핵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월 십이일 날 또, 어, 내용, 예, 통화 내용도 굉장히, 예, 중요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메인 서버에 지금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 이런, 어, 다행스러운 뉴스를 여러분들께 오래간만에, 에, 남, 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왜 육본에 있는 계룡대 에, 정보체계 관리단도 압수수색하고 있냐면, 이 카투사, 이 한국군 지원단의 경우에는 육군본부 인사사령부 산하에서, 이 인사사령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룡대에 있는 육군본부 정보체계 관리단 메인 서버에는 이러한 기록들이 모두 남아있다. 그래서 이 전화를 한 것이 민원성인지 청탁성인지 이제는 메인 서버가 다 살아있기 때문에 그 기록이 충분히 이제 우리가 사실관계를 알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현재 추미애와 그다음에 여당 측에서 나오는 거 보면 보좌관 쪽으로 꼬리를 자르고 있어요. 즉 보좌관과 아들이 알아서 전화를 주고받은 것이지 추미애는 전혀 거기에 개입하지 않았다. 이걸로 딱 꼬리 자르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사법 처리를 하더라도 이 보좌관과 그 다음에 아들 선에서 끝나고 추미애 자리에는 영향이 가지 않도록, 그래서 내년 봄에 꽃가마를 태워서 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꼬리 자르기에 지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보좌관과 아들과 추미애 사이를 어떻게 꼬리를 자르느냐. 지금 아들과 보좌관이 전화를 한 것까지는 지금 시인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청탁 전화는 아니고 그냥, 어, 이 절차를 알아보기 위한 민원성 전화에 불과했다. 요거거든요. 그래서 황제 휴가, 황제 에, 뭐 탄력 이런 걸로 비판을 받을 소지는 있지만은 법 위반으로 해서 사법 처리는 되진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추미애는 보좌관에 시킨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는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라서 말씀드리기가 어렵다. 이렇게 살짝 말을 지금 바꾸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김종민 같은 경우에는 보좌관과 아들은 형과 동생 사이이기 때문에 그처럼 가깝기 때문에 이 정도 얘기는 민원성 얘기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보좌관은 보좌관이 알아서 전화한 것이 아니고 아들 부탁을 받아서 했다. 즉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서 전한 것도 아니고 추미애의 지시를 받아서 한 것은 더더욱이 아니고 오로지 아들 부탁만 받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김종민은 형 동생 사이다. 이걸 보면 최소한도 아들과 보좌관만이 사법적 조치를 받도록 최악의 경우, 이것이 바로 지금 현재 여권의 에, 이 계산이고 여권의 시나리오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추미애 전직 보좌관, 현재 청와대 행정관하고 있는 사람, 이 임, 에, 에, 이름이 임본데 그, 에, 이 사람이 말이죠. 임혜자입니다. 임혜자, 쉰세 살. 임혜자 의원이 자기는 어, 이 에, 권익위원회에 에, 말하자면 추미애 이해충돌 이런 거와 관련된 에, 심의에 전혀 참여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본인이 이, 담당하고 있는 분야는 노동복지, 그 다음에 도로교통 이런 분야를 다루는 일소위원회 소속이기 때문에 추미애 장관의 직무연관성 판단에는 판단하고 본인은 전혀 무관하다. 이런 입장을 강하게 지금 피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가 되면 에, 지금 현재 아, 정부 여권에서 이번에 에, 추미애 아들 비리 의혹과 관련해서는 파장을 최소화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굉장히 강하게 표출되고 있다.